안녕하세요. 기둥의 후프나 연결 철근의 백삼십오 도 표준 갈고리 대체용 알씨클립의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판매를 하고 있는 CH건설기술입니다. 이 영상은 알씨클립을 개발하면서 검증된 실험 결과를 관련 학회나 구조기술사에 발표하는 방향으로 홍보를 해왔는데 유튜브에는 올린 적이 없어서 이번에 회사의 홈페이지 소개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CH건설기술은 대표님께서 구조기술사님이어서 이천이십칠 년 이전부터 현장에서 백삼십오 도 갈고리 시공 어려움에 대한 대안 제시를 해달라는 요청에서 이때부터 착안하여 관련 수많은 검증 실험을 통해 이천이십 년 제품을 완성하고 그의 구조기술사로부터 기술 인증을 받은 후 판매를 개시하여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추가로 알씨클립에 대한 제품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콘크리트 학회로부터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철근 디십과 디십삼용 알씨클립에 대한 인증을 받아 결과적으로 총 두 개의 공인된 기관으로부터 기술 인증을 받고 판매되고 있는 제품으로 현재 검증 없이 떠돌거나 검증을 받았다고 해도 뭔가 의심되는 유사 제품들하고는 달리 아주 신뢰성 있는 제품입니다. 그럼 CH건설기술의 홈페이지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일단 다음이나 네이버 창에서 백삼십오 도 갈고리 또는 CH건설기술, 알씨클립에 등록된 상품명인 알씨씨 내진갈고리 등을 치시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이와 같이 첫 홈페이지 화면이 나오고요. 예, 여기에 회사 마크인 CH건설기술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홈페이지 구성은 회사 소개, 제품 소개, 기술 현황, 커뮤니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면 왼쪽에 원터치라고 글자하고 알씨클립이 설치되었을 때의 사진이 있고 여기에 제품 구매할 때 연락하실 연락처가 있습니다. 먼저 회사 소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CH건설기술 대표님의 성함과 간단한 이력, 인사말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Contact Us를 누르면 사무실 주소하고 회사 연락처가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을 때 여기 전화번호로 문의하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제품 소개를 누르면 특허청에 등록된 상품명인 씨에이치알씨씨가 기재되어 있고 알씨씨의 의미는 Rebar Confinement Clip의 준말로 철근을 구속하는 클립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알씨씨 또는 알씨클립으로 제품을 명칭하고 있습니다. 유사 제품으로 떠돌고 있는 제품들하고는 다른 제품입니다. 이 알씨클립은 철근 디십과 디십삼 두 가지 타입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철근 디십육 밀리미터용은 제품을 만들었으나 아직 실험 검증이 끝나지 않아서 판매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알씨클립의 형상이고 디십삼용 알씨클립의 사진입니다. 유사 제품들과 차이점은 철근을 물어주고 있는 날개가 안쪽에 배치되어 있고 표면에 구멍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뒤쪽 꼬리 부분이 길수록 콘크리트에 묻히는 정도가 깊어 장착 성능이 좋아지기 때문에 저희 알씨클립은 좀 긴 편입니다.
아래로 가면 이 제품의 형상 및 공학적 특징을 설명해 놓고 있습니다. 간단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두 개의 물체를 묶는 클립 형상을 유지하기 위해 디귿자 형상을 이루고 있으며, 철근 삽입 시 분절 처리된 클립의 두 다리가 탄성 거동을 하며 띠철근에 밀착되어 띠철근 직각 방향으로 탈락이나 풀림의 움직임을 억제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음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런 형상은 보통 클립 형태를 가진 유사 제품들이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는데, 유사 제품들과의 차이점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날개가 바깥쪽 옆쪽에 있는 것이 아니고 안쪽 중앙에 배치되어 있고 가해지는 하중에 대해 안정적으로 저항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리고 단면 손실이 없도록 표면에 구멍들이 없는 것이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쉽게 거동이 이해되기 위해서 사진을 첨부했습니다. 두 개의 철근을 밀면 클립이 벌어지면서 철근이 통과하고 최종 다리에 물려서 나오지 못하도록 하는 원리입니다. 이런 원리는 보통 클립 형태를 갖는 제품은 원리가 모두 같습니다. 알씨클립 재료의 물성치라는 칸에는 탄력성을 유지하면서 보다 쉽게 삽입될 수 있도록 스프링 강재를 열처리한 고탄성 재료로 제작했다는 내용과 에스케이 파이브엠 에스강이라는 재료 강재, 다른 스펙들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제품의 필요성을 누르면 현장에서 보통 느끼는 문제점 등이 써져 있습니다. 찬찬히 읽어보시면 보통 현장에서 애로사항으로 느끼는 사항이어서 금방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다시 올라가서 설치 방법을 클릭을 하면 첫 번째 사진은 디십용 클립으로 판매 초창기에 손망치를 이용하여 설치하는 방법을 제시한 건데요. 실제로 현장에 설치하다 보니까 이런 방식보다는 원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돌려서 설치하는 방식이 훨씬 쉬워서 이 방식으로 설치하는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설치하는 동영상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히 구십 도 갈고리에 알씨클립을 아래에서 돌려서 설치하면 쉽게 설치가 되고, 유사 제품들의 설치 방법과 같이 별도의 장비가 필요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제품은 이름이 원터치 알씨클립입니다. 다시 위로 올라와서요. 기술 현황을 보실 건데요. 이 기술 현황편이 최근 떠돌고 있는 유사 제품들하고 가장 큰 차이점을 보이고 있는 분야입니다. 기술 현황은 기술 인증, 실험 현황, 실적사항, 기술 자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술 인증편은 전체적으로 두 개의 공인된 기관에서 받은 기술 인증서하고 특허증, 디자인 등록증, 시험 성적서 표지가 게재되어 있습니다. 유사 제품들하고 차이점은 기술 인증서 내용과 시험 성적서의 내용들입니다. 다시 앞 페이지 인증서 중에서 첫 번째 거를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누르면 기술 인증서가 큰 화면이 나옵니다.
이 인증서는 콘크리트 학회에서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인증받은 인증서입니다. 이전에 기술 인증은 구조기술사에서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인증을 받아 판매가 되어 왔습니다. 콘크리트 학회에서 인증받은 명칭은 구십 도 표준 갈고리 및 풀림 방지 알씨클립을 적용한 횡방향 철근 백삼십오 도 표준 갈고리 대체 기술이라는 것입니다. 인증 내용하고 적용 조건이 중요한데요. 여기에서 유사 제품들이 속이기 쉽습니다. 특허는 기술 신뢰성하고는 관계가 없고 실제 제품의 신뢰성이 있냐 없냐는 무슨 제품이 어떤 내용으로 인증받았냐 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보통 유사 제품들은 저희 알씨클립이 관련 논문이나 기사에 치수와 재료 물성이 모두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형태를 조금 바꿔서 특허도 내고 쉽게 만들 수는 있는데요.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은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어떤 실험 검증을 통해서 어떤 성능을 인증받았고 이에 따라 판매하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콘크리트도 상황에 따라 고강도, 보통 강도, 기둥도 철근 콘크리트 기둥, 에스알씨 합성 기둥, 단면 크기도 작은 기둥, 큰 기둥 이런 조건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모든 상황에서 실험한 내용을 검증받아야 저희 제품처럼 인증받았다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적용 조건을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대상 철근은 철근 콘크리트 및 철골 철근 콘크리트, 이게 에스알씨 합성 부재입니다. 힘 압축 부재의 횡방향 철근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내용은 모든 환경의 띠철근 갈고리에 사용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철골 철근 콘크리트인 에스알씨 구조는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에 실험한 결과와 해석한 자료를 근거로 인증받았습니다. 이 번 알씨클립 묻힌 길이라고 해서 디 십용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 디 십삼용은 육십 밀리미터 이상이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기재된 이유는 두 개의 철근을 물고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역학적으로 콘크리트에 묻혀서 탈락되지 않도록 꼬리 부분이 충분히 묻혀 있는 게 중요하고, 저희가 실험에서 사용된 알씨클립이 모두 이 이상의 길이인 제품으로 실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닫고 다음 인증서를 클릭하면 이 인증서는 구조기술사에서 이천이십 년 시월에 인증을 받은 인증서인데요. 내용은 앞에 콘크리트 학회에서 받은 인증서 내용과 유사합니다. 처음 판매할 때는 이 인증서를 근거로 판매하였습니다. 다음은 관련된 특허증이고, 다음은 디자인 등록증, 다음은 시험 성적서 표지입니다. 시험 성적서는 저희 회사에 요청하시면 시험 성적서 일체를 보내드리고, 유사 제품들의 몇 개 안 되는 실험체에 비해서 거의 백여 개에 이르는 실험체를 가지고 실험을 했기 때문에 실험체의 양이 상당히 많으니 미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실험체 양이 많은 이유는 다양한 조건에서 입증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시험 성적서 내 실험체 양이 왠지 몇 개 안되고 적으면 제대로 인증받은 게 맞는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감리분들이나 발주처에 제출하실 때 필요하다고 하시면 모든 일체의 자료를 제공해 드립니다. 그럼 이제 실험 현황을 클릭을 하면 우리는 정착 성능, 압축 성능, 내진 성능 실험 등 총 백여 개의 실험체를 가지고 실험을 한 내용 중에 대표적인 내진 성능 실험만을 게재한 것입니다. 알씨클립을 사용할 때 기준 상세 대비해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상승한 것은 표시해 놓았습니다. 디 십용 클립보다는 디 십삼용 클립이 성능 향상 면에서 좋았습니다. 또한 디 십이나 디 십삼 클립 모두 백삼십오 도 갈고리보다 십 퍼센트 이상 내진 성능을 보였습니다. 다음은 실적 사항입니다. 여기에 판매를 시작한 이후 현재까지 판매된 현장과 설치된 사진들을 기재한 것인데요. 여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보면 사용된 현장 조감도하고 실제 기둥에 사용된 알씨클립 설치 사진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저희 알씨클립은 표면에 단면 소실이 없도록 구멍이 없고 멀리서 보면 조잡하지 않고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와서 이십팔 번을 보시면 시공사명, 현장명하고 적용한 알씨클립이 기재되어 있고요. 클릭해보면 사용된 현장 조감도 있고 기둥에 설치된 알씨클립 사진이 이렇게 게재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 왼쪽에 구십 도 갈고리에 알씨클립이 실제 현장에서 설치된 모습들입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매우 안정적으로 설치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앞으로 와서 이십칠 번을 보면 마찬가지로 조감도하고 이렇게 알씨클립 설치된 사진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적 사항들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외에도 다양한 현장이 있는데 그래도 규모가 조금 되고 조감도가 있는 현장만 게재해 놨습니다. 다음은 유사 제품들과 가장 구별되는 기술 자료편입니다. 클릭하면 다운받을 수 있도록 인증서, 시방서, 카탈로그가 올려져 있습니다. 여기 아래서부터는 열한 가지 관련 학회에 발표된 자료들이 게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게재된 논문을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서 파일 첨부를 열어보면 폐쇄형 후프의 시공성을 개선하기 위해 강제 클립형 연결장치로 보강한 대체 후프를 갖는 에스알씨 기둥의 내진 거동이라는 제목으로 게재되어 있습니다. 저희 제품과 관련된 논문은 논문 특성상 제품명을 기재할 수 없기 때문에 모두 강제 클립형 연결장치라는 단어로 학회에 등록되어 있고 유사 제품들은 학회에 등록된 논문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사 제품들은 인증받았다고 하더라도 내용이 불확실하다는 뜻이기도 하고 유사 제품들의 신뢰성에 의심이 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쭉 보시면 에스알씨 기둥에서 대체 상세로 제안한 상세 모습 좀 확대해서 보면 가장 초기에 개발하고자 했던 상세들, 처음에는 이렇게 양쪽을 동시에 구속하는 식으로 하려고 했습니다. 중간에 개발하면서 실패했던 상세들이 나오고, 이거는 최근 떠돌고 있는 유사 제품하고 형태가 유사한 제품인데 저희가 초기 단계에서 실험하다가 성능이 미달돼서 버린 디자인입니다. 이 표면에 중앙의 구멍들은 콘크리트가 잘 삽입되라고 뚫어서 특허도 내고 디자인 특허도 내고 했었는데, 사실 실험을 할 때 보면 단면 손실만 보여 찢어지고, 또 날개가 안쪽 중앙에 있어야 하는데 바깥쪽에 있다 보니까 찢어져 나가는 등의 하자가 발생해서 이렇게 지금의 알씨클립의 날개가 안쪽으로 배치되는 것으로 최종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각종 논문에 이런 식으로 치수와 물성을 다 기재하다 보니까 저희 알씨클립 제품의 도용이 쉬운 문제가 있고 향후에도 많은 유사 제품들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실험 계획을 세우고 실험을 해서 성능이 확보된다는 것을 입증했습니다. 다시 앞으로 가면 학회에서 발표한 전단 성능, 압축 성능, 장착 성능 실험 등 발표한 논문을 모두 다운받을 수 있도록 게재해 놓았습니다. 사실 이런 많은 검증도 없이 어떤 일부 학회에서 디 십 클립만 인증받은 내용으로 디 십삼 클립까지 인증받은 것처럼 판매되고 있는 것들도 있으니 인증서 내용과 실제 실험한 실험 성적서 내용의 유무 등의 실험 결과들을 꼼꼼히 일치하는지 살펴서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씨에이치건설기술 홈페이지 구성을 전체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잘 보시고 원래 미검증된 유사 제품들이 검증된 것처럼 서류를 꾸미기도 하는데 지진에 저항하는 기둥에 사용되는 제품인 만큼 감리하시는 분이나 구조기술사 또는 책임구조기술사 분들과 잘 상의하셔서 제품을 판매하는 측의 일부 자료에 현혹되지 마시고 인증서 내용과 제품이 일치하는 제품인지 실험 성적서 실험 내용이 정확히 맞는지 여러 상황에서 실험한 내용이 있는지 확인하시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런 확인 절차 없이 판매하는 측의 광고들만 믿고 사용할 때에는 향후 어떤 일이 벌어져 책임을 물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저희가 알씨클립을 개발하는 과정과 발표된 논문의 내용 등을 소개하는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구조기술사님이 직접 아이디어를 내시고 개발하였으며 구조적으로 가장 신뢰성 있는 저희 알씨클립에 많은 이용 부탁드리며 현장 적용하실 때 회사에 요청하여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대표님께서 직접 해당 감리분이나 책임 구조기술자분들과 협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